자, 이번에는 간지 독립분석법이라는 이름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오주를 적어놓고 앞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시간적인 개념으로 살필 때가 있고 공간적인 개념으로 살필 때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셨으리라고 봅니다. 이제 실제로 오주괘로 들어갔을 때 어떤 그 기준으로 낱낱 각 기둥마다의 상황을 살피게 되는지에 대해서 의견을 좀 드리, 드려볼까 합니다. 표를 보시면서 이해를 하겠습니다. 간지를 독립적으로 분석하는 법이다. 그래서 간지 독립 분석법인데, 간지 독립이라는 것은 육십 간지, 육십 갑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갑자나 뭐 을축이나 병인, 임술, 계 이렇게 육십 개의 간지를 각각 놓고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하는 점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이 이해를 좀 더 깊이 하고자 하신다면 어, 시시콜콜 시리즈에서 육갑편을 좀 보시면 더 이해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참고적으로 말씀드려 봅니다. 어, 적어도 육십갑자의 의미를 알고 있으면 좋겠기 때문에 육갑을 외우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흥얼흥얼 구구단 외우듯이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기사 이렇게 해서 어, 외우고, 외우다 보면 그것도 간지의 의미가 좀 더 새롭게 들어오기도 합니다. 어, 암기하는 것이 여러 가지 그 공덕이 있습니다만은 외우다 보면 뜻이 그 속에서 배나온다는 생각 외로 대단히 큰 소득이 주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외우시라고 또 강요해 드립니다. 이렇게 이해하고 나면 천간에서 지지를 대입합니다. 또 지지에서는 천간을 대입합니다. 간에서 지를 보고 지에서 간을 보는 이런 관찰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간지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독립법이라고는 했지만 간지를 보게 되면 또 협력하는 것도 자연스럽게 보게 됩니다. 그거는 이제 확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좌우에 있는 것을 살피는 그런 또 시야가 확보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가령 여러 가지 이제 문의사항 중에서 소송에 관계된 그런 경우가 있다면 좌우의 관계, 좌우의 독립법이 되, 된다고 할 수 있겠네요. 매우 중요하다는 점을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말씀만 드려도 되지만 이렇게 문자로 딱 이렇게 시, 눈에 들어오게 되면 오히려 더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네 가지 경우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참고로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 이 시간에 오주괘를 뽑아놓고 참고 삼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분석법이기 때문에 임진은 임진대로 보고 정미는 정미대로 보는 것입니다. 또 오늘 일진이 정축이군요. 정축은 정축대로 보고 무신은 무신대로, 임자는 임자대로 따로따로 보는 법부터 이해를 하겠습니다. 따로 볼 줄 알면, 그렇죠. 따로 보다 보면 옆에도 따로 보이고 다 따로 보이겠죠. 따로 보이는 그것이 나중에 합쳐지면 이렇게 시야가 넓어지게 됩니다. 점점. 그래서 열 개의 글자, 오간, 오지가 한눈에 들어올 수 있는 결과가 자연스럽게 얻어진다고 보겠습니다. 이 점괘에서는 정축했을 때 이 정화가 일간이 될 텐데 어, 그, 어, 묻는 자의 자신도 될 것이고 어떤 대상을 물었다면 그 대상도 됩니다. 즉 집도 될 수 있고 또 뭐 기타 졸업장 또는 뭐 취직 이런 거 뭘 묻든지 이 글자가 담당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앉은 자리 여기서 어떻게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지 이해를 해야 되겠죠. 자, 이 정화가 축에 앉아 있을 때 힘이 왕성할까요? 아니면 무기력할까요? 여태 십성과 용신 공부를 잘 해오셨다면 한눈에 이 상황이 파악이 될 것입니다. 굉장히 무력하구나. 일점에 의지가 되지 못하는구나. 그렇게 되면은 이 정은 스스로 힘이 부족합니다. 힘이 부족한 것을 역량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역량이 이렇게 부족하면 이 사람이 어디 취직을 물었다면 취직 어렵겠는데 바로 나오죠. 예. 어디 좀 사업을 하면 어떨까요? 물으면 사업 어렵겠는데 모든 것이 어렵다는 말로 여기에 집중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간지, 정축이라는 간지의 구조를 얼마나 제대로 잘 이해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간단하게 아주 빠르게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 즉시로 판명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늘 육십갑자 잘 외우라는 말씀을 드리게 되죠.
월주에는 정미가 있습니다. 정미, 정미와 정축의 차이를 아시겠죠? 정은 미중의 을목 정화, 적어도 오십 퍼센트의 힘을 얻고 있습니다. 지장간 얘기 다시 안 해도 되겠죠? 지금 그런 얘기 하고 있으면 버스 떠납니다. 별도로 암기하시고요. 여기서는 영 퍼센트인데 여기서는 오십 퍼센트가 돼요. 이 두 정이 만약에 싸움이 붙었다면, 즉, 자, 이 사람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소송이 하나 아, 아, 붙게 생겼는데 그 소송에서 유리합니까? 불리합니까? 당신은 힘이 없네요. 아, 상대방 여기 있네. 비견이니까 비견도 상대방, 겁재도 상대방. 있으면 있는 걸 바로 놓고 밑으로 들어갑니다. 독립법이죠. 정미 오십 퍼센트 힘이 있네. 정축, 아, 힘이 한 영 퍼센트네. 당신이 불리합니다. 이렇게 간단합니다. 예, 어렵게 생각할 게 하나도 없네요. 그 다음에 이 관계도 물론 고려할 수 있겠죠. 네, 지금은 이 관계 설명하는 때가 아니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 임진의 임이 있고 시, 분주에 보면은 임자의 임이 있습니다. 임자보다 임진이 더 힘이 왕성할까요? 아니면 더 힘이 없을까요? 네, 당연히 없죠. 이렇게 독립법으로 대입한다는 것은 각자 가지고 있는 모양새를 살펴서 상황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미 입장에서 정을 바라볼 수 있고 축 입장에서 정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미는 정을 조금만 필요로 하겠지만 축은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여기에 무신시가 있는데 이 무도 신을 쳐다보게 되면은 매우 무력한 상황이 발생하겠죠. 기운이 빠져나갈 뿐더러 생해오는 건 하나도 없다. 그런데 신에서는 기운이 들어오고 있다. 그러니까 이 상황, 즉 신이 중요한 상황을 갖게 되었을 때 이 무는 도움을 주는 것이지만 무가 중요한 상황이 되었을 때는 이 신은 해코지하는 글자가 되겠죠. 해코지하게 되는 이 간지가 내가 일간이 무엇을 필요로 하느냐에 따라서 그, 어, 길흉은 판이하게 달라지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이 주어질지는 모릅니다. 적어도 이 다섯 개의 이 간지에 대해서 독립적으로 이러한 분석을 해놓고 있으면 어떤 질문을 받더라도 그 질문에 대해서 즉시 상황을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장사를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다면 장사는 뭘까요? 장사. 아마도 돈을 버는 게 목적이겠죠. 그러면 재성을 생각해 봅니다. 싹 훑어보니 재성은 여기 있군요. 여기에 재성이 있을 때 앞으로 장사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장사할 수 있다는 것은 돈을 번다는 뜻하고는 좀 다릅니다. 할 수 있다. 이거 뭡니까? 상관생재. 아, 장사가 많이 하고 싶구나. 이렇게는 식신생재. 아, 정말 장사하고 싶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죠. 이 장사를 한다면 성공한다, 안 못한다? 네, 요것만 보면은 성공한답니다. 그런데 이 정이 힘이 없잖아요. 힘이 없다는 것을 살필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고로 이 결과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뭡니까? 임자, 정관, 편관. 관살이 분주에 딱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분주는 분간에 있는 임은 아마도 법적으로 신용불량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는 아마도 사채를 써가지고 매우 곤란하고 힘든 상황으로 전개될 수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합도되네요. 아, 사주 볼 때는 굳이 합 신경 쓸 거 없습니다만은 오주괘를 풀이할 때는 이런 것도 하나의 조짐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사업을 하면 흘난다. 이렇게 되겠죠? 만약에 여기에 묘가 있다. 혹은 사가 있다. 여기에도 어, 목화가 있다면 이때도 그렇게 해석을 하겠습니까? 이때는 오, 좋습니다. 한번 해볼만 하네요. 예, 좋은 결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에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세금 내는 부분에 대해서 잘 살펴서 주의하시면 결과적으로 큰 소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을 하되 세금 문제는 조심해서 하세요. 편관은 항상 주의사항이거든요. 자, 세금 조심하면 됩니다. 돈 잘 벌어가지고 세금 한 방 맞고 나면 또 허당이 될 수도 있죠. 사업해 보셨으면 아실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독립법을 잘 알고 있으면 해석을 하는데 굉장히 유용하고 또 신속하고 나아가서 정확도를 그만큼 높일 수가 있는 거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육십갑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깊이 있게 잘 분석하고 이해를 하고 계시냐에 따라서 그 점괘를 해석하는데 정확하고 신속하게, 어, 물론 정확해야죠. 첫째는 정확, 정확하기 위해서 육십갑자를 잘 살피면 되겠습니다. 신속하기 위해서는 많은 경험을 쌓아야죠. 그렇지만 경험도 쌓긴 쌓아야 되지만 육십갑자를 빨리 외우는 겁니다. 육십갑자만 빨리 외워버리면 경험, 같은 경험을 쌓았을 때 훨씬 더 깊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이 공부를 한 선배 입장에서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어, 준비할 작업이 많이 있, 예, 있습니다만은 육십갑자를 바로 순행으로 외우고 역행으로 외우십시오. 그가 중요합니다. 아, 구구단을 외워야 산수 공부하기가 좋듯이 육갑은 꼭 외워놔야 됩니다. 만약에 아직 못 외우셨다면 지금 서둘러서 그거부터 외우시고 다음 공부를 진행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독립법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